인공지능 스마트버스가 이제 곧 완성됩니다.
안녕, 난 고고버스 고든. 어린이 친구들을 지키는 게 내 임무지. 이 고든 배지만 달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오늘부터 나 고든이 우리 어린이 친구들과 함께할 거야. 뿌뿌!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우리 함께 떠나봐요. 신비로운 꿈의 세계로 멋진 고든이 함께해요. 고고버스 고든 도와줘요. 용감하게 부를 거요. 소방대장 나쁜 사람 혼내줘요. 착한 경찰 바다에서도 하늘에서도 아플 때도 언제나 고고버스 우리 친구 용감하고 정의로운 고고버스 고든 대장 우릴 지켜줘요. 항상 함께해요. 고고고고 뿌뿌뿌뿌뿌.
눈꽃 요정을 만나요.
공룡 그림 완성!
우와.
선생님, 제 자동차도 보세요.
저는 꽃을 그렸어요.
제 것도요. 제 것도 보세요.
모두 정말 잘 그렸어요.
선생님, 제 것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은우 오빠는 뭐 그리는 거야?
눈꽃 요정을 그리고 있어.
아. 세상에 요정 같은 게 어딨냐?
어, 아니야, 분명히 있다고.
여러분, 이제 곧 고든이 올 거예요. 그럼 정리할까요? 선생님은 붓 좀 씻으러 다녀올게요.
네, 선생님, 알겠어요.
우와, 우와.
어? 은우야, 너 어디 가?
으야, 내 체리를 찾아야 해.
어?
아, 어? 우와, 하얀색 털, 뾰족한 귀, 그리고 수많은 체리들, 눈꽃 요정이야. 진짜로 있었어.
어, 은우야!
여러분, 다들 정리됐죠? 이제 돌아가 볼까요? 어? 인원이 모자란 것 같은데?
어?
어, 헉, 은우랑 하랑이!
친구들, 이제 집에 가자. 뿌뿌.
고든이다! 고고버스 고든 현장 도착!
아, 고든, 어두워지려고 하는데 하랑이랑 은우가 어디 갔는지 못 찾겠어.
걱정 마세요. 스마트 분석기로 하랑이와 은우의 위치를 찾아볼게요. 둘의 흔적을 찾았어요. 저긴 위험한 절벽 근처.
절벽은 너무 위험하잖아.
세라 선생님, 저에게 맡겨주세요. 뿌뿌! 파일럿 고든 출동!
고든, 하랑이와 은우를 안전하게 데려와줘.
눈꽃 요정아 어디 있어? 내 소원 들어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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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눈꽃 요정의 집으로 온 건가? 하랑아, 빨리 가보자. 어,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아, 저기 있다.
에, 기다려, 눈꽃 요정아. 우와! 어? 어? 눈꽃 요정! 은우야, 하랑아!
어?
파일럿 고든이다! 은우야, 하랑아, 누구를 쫓아가겠다는 거야? 고든, 빨리 눈꽃 요정을 구해줘. 눈꽃 요정이라고? 그래, 책 속의 눈꽃 요정을 우리가 찾았어. 알겠어. 은우야, 내게 맡겨줘. 뿌뿌. 에, 눈꽃 요정아, 기다려. 어? 스마트 분석기 가동! 저 통나무 안에 눈꽃 요정이 있어. 우리가 갈게. 어? 눈꽃 요정! 통나무가 절벽 사이에 걸려버렸네. 나와라, 파일럿 후크! 으아! 눈꽃 요정! 구조 성공! 뿌뿌!
어?
어? 다람아!
다람아!
에, 눈꽃 요정을 찾은 줄 알았는데.
어? 너무 실망하지 마. 고든, 아깐 멋졌어.
<laughs> 내 소원은 맛있는 걸 많이 많이 먹는 거야. 아, 체리다. 다람아, 네가 내 눈꽃 요정이구나.
<laughs> 친구들의 안전은 고든이 지킬 거라고. 뿌뿌.
고고버스 고든 함께해 귀여운 친구들 안전하고 용감하게 출동해요. 친구들을 도와주죠. 뿌뿌뿌뿌뿌뿌 소방대장 언제나 뿌뿌뿌뿌뿌 착한 경찰 함께해 뿌뿌뿌뿌뿌 친구들 내 친구 고고고고고고고고 출동해요. 고고고고고고고고 고든 대장 친구들이 함께하는 모험은 고든이 지켜줘요. 고고!